채동하가 저를 보며 웃었던 적이 있었습니다.
이거까지 하면 반칙이야.
세상 사람 모두 다 도라지 속에 그려진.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예.
예.
저희랑 큰 상관은 없잖아요.
아니, 뭐.
예. 예.
아니 뭐 KBS도 아니고 MBC도 아니고.
뿜빠이 하자는. 나눠서 더치페이를 좋아하시는.
아, 그때도 그러셨어요?
네, 지금도 그러시고. 아, 그 버릇을 못 버리셨네.
배고파요, 배고파요. 무슨 말을 해도 누나 나 배고파요.
왜 그래요? 왜냐면.
네, 좋습니다. 또.